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얼림. 콧구멍을 후비면. 글 그림 사이토 타카호 옮김 안미연. 콧구멍을 쑥쑥 후비면 콧구멍이 주먹만하게 커져버릴지도 몰라. 귀불을 쭉 잡아당기면 코끼리 귀처럼 쭉 늘어나 버릴지도 몰라. 귓불을 잡아당기고 싶을 땐 양말 쭉 잡아당겨 신자. 그래, 귓불이 보들보들 하니까 만, 만지고 싶긴 하겠다. 이를 닦지 않으면 이가 모두 썩고 빠져서 입이 쭈글쭈글하게 될지도 몰라. 그러니까 치카치카 이를 닦자. 밥 먹고 난 뒤에 바로바로. 물론 이 닦는 게 재미는 없지. 손가락을 쪽쪽 빨면 손가락이 가래떡처럼 쭉 늘어나 버릴지도 몰라. 손가락을 빨고 싶을 땐 사탕을 쪽쪽 빨아먹자. 손가락을 빨고 있으면 민지 마음이 편해지는 거 이해해. 배꼽을 자꾸자꾸 쑤시면 배에 구멍이 뻥 뚫려 버릴지도 몰라. 배꼽을 쑤시고 싶을 땐 차력을 가지고 놀자. 하긴 구멍이 있으면 왠지 손가락을 넣고 싶긴 해. 말랑말랑한 고추 아무도 모르게 쪼물락쪼물락 만지면 고추가 버럭 화를 낼지도 몰라. 고추를 쪼물락쪼물락 만지고 싶을 땐 머리를 만지자. 그런데 자꾸자꾸 손이 닿는다고? 장난감을 뻥 차면 이렇게 발이 울퉁불퉁해질지도 몰라. 발로 뭔가 차고 싶을 땐 공을 뻥 차자. 하긴 바닥에 있는 물건을 보면 툭툭 차고 싶은 수도 있지. 하지만 만약에 그대도 계속 계속 콧구멍을 쑥쑥 후비고 기분을 쭉 잡아당기고 이 닦기 싫어하고 손가락을 쪽쪽 빨고 배꼽을 쑤시고 고추를 쪼물락쪼물락 만지고 발로 장난감을 뻥 찬다면 <laughs> 소중한 우리 몸, 우리가 사랑하자. 끝.